안녕하세요. 동네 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박상우입니다. 자, 오늘부터 매일 아침 저희 아주경제 신문을 시청자분들과 함께 재밌고 최대한 쉽게 읽어보려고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한 분야들을 다뤄볼 건데요. 요새 우리 사회의 핵심 이슈들은 뭔지, 그리고 그 안에 행간의 의미는 뭔지 제 멋대로 해석도 해보겠습니다. 네, 초반엔 아무래도 저조하겠지만 꾸준히 해서 동접자 백 명이 되면 아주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동방신기의 첫 회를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는요. 저희가 이걸로 준비해 봤습니다. 제목은 맛집은 네이버, 대중교통은 카카오 요런데요. 어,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와 카카오가 지도앱 서비스 경쟁에 나서며 이용자들이 반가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맛집을 찾으려면 네이버, 대중교통은 카카오 맵이 좋다고 하는데 내용 알아보시죠. 이십사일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와 카카오의 지도앱 서비스 전략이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장소 찾기의 편의성을 강화하고 있고 카카오는 이동 과정 자체의 편의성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원하는 장소의 내부, 외부, 음식 등 하위 이미지들의 정확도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주변 인기 장소나 편의 장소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반면 카카오는 대중교통 이용자의 시간 절약과 이동 효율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기능인 초정밀 버스는 십 센티미터 단위 버스 위치 정보를 일 초 간격으로 갱신해서 지-, 지도 위에 실시간으로 버스 이동 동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카카오 이용자들은 매월 평균 약 한 시간 오십칠 분을 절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카오는 버스뿐만이 아니라 기능을 전방위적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 어, 초정밀 한강 버스를 지도 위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확인할 수 있게 했으며, 어, 지난 오월에는 서울역, 대전역, 동대구역, 부산역 등 전국 주요 기차역 실내 지도를 카카오 맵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사인데요. 백서연 기자가 썼네요. 어, 시청자분들도 아마 두 서비스를 많이 사용해 보셨겠지만 저는 네이버만 꾸준히 오래 쓰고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는 아마 대부분 그러실 텐데요. 본인한테 익숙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쓰기 마련이죠.
이 기사를 읽어보니까 대중교통은 카카오 서비스를 한번 사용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사실 언제부턴가 네이버가 조금 그 대중교통 추천 서비스라고 하나요? 그 서비스가 조금 이상하다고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경로가 있는데도 그것보다 어, 소요 시간이 더 긴 어떤 노선을 추천해 준다든지 어떤 또 노선들은 누락돼 있다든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카카오는 어떨지 제가 한번 써보고 또 나중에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큰 기업이 경쟁하면 그 이익, 편익이라고 하죠. 편리함과 이익을 누리는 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소비자, 이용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은 어떤 첫 번째 기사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 한번 바로 살펴보시죠. 두 번째 기사도 재밌는데요. 이 기사는 제가 뽑아봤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죠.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 이렇네요. 조국, 장동혁과 대장동 토론 가능한 한 빨리. 야, 두 분께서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토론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브이씨알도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올까요? 네, 영상 보여주세요.
비공개 회의를 하면 정식으로 어, 국민의힘과 토론회 시- 일시, 장소, 주제 등에서 주제 등과 관련해서 논의할 어, 조국혁신당의 담당자를 지정할 것입니다. 지정하면 바로 국민의힘 쪽에 연락을 해서 <coughs> 그 주제, 일시, 장소 어, 또 뭐 모든 것을 토론할 거고요.
그래서 어떤 조국 전 대표가 제안한 거에 대해서 당연히 예, 수락한 것이고요. 다만 뭐 정청래 대표의 입장은 잘 모르겠습니다. 조국 대표와의 토론회에 같이 참여해도 좋고, 뭐 정청래 대표가 제안한다면 그 토론에도 뭐 저는 적극 응할 생각입니다. 그 어떤 토론이라도 피할 이유가 없고 항소 포기에 대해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국민들께 더 많이 알려야.
네, 이렇게 두 분이 토론을 붙는다고 하는데, 자, 기사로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당대표로 재선출된 조국 대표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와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사건과 관련해서 토론을 하는데요. 가능한 한 빨리 진행, 진행하겠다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어제 조국 대표는 가능한 빠른 시간 내 접촉할 것이라며 양당에서 시간, 장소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면 빠른 시간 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서 조국 대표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먼저 제안한 토론은 거부했죠. 어, 말로는 당내 내부부터 정리하고 나오지 않, 나오는 게 좋지 않냐 라면서 거절하시긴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나는 전직이랑은 안 붙는다. 체급이 안 맞는다. 약간 요렇게 읽혔습니다. 어쨌든 한동훈 전 대표가 스타일을 좀 구기셨죠. 이후에 장 대표가 재차 토론을 요구하자 이에 화답한 것인데요. 장동혁 대표는 조국 대표와 토론은 빠르게 진행하겠다고 하면서도 정청래 민주당 대표도 참여 의사를 밝힌다면 언제든지 환영한다. 요렇게 덧붙이셨습니다. 한편 조국 대표는 이날 동작구 현충원에서 고 김대중, 김영삼 전 대통령들의 묘역에 참배했습니다. 참배 이후에는 창당 직후부터 현충원에 올 때마다 김대중 전 대통령, 김영삼 전 대통령에 모두 참배해왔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자, 첫 번째 기사에 이어서 두 번째 기사도 뭐랄까 기분이 좋은 기사였습니다. 왜냐하면 어, 언젠가부터 우리 정치권에서 토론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정치에선 토론은 언제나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조국 대표 그리고 장동혁 대표 각 진영의 지도자이기도 하고 아시겠지만 이 두 분 초엘리트들 출신이죠. 조국 대표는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서울대 법대 로스쿨의 교수를 하셨었고 어, 법조인으로서의 어떤 최고 어떤 엘리트라고 불릴 수도 있겠고, 장동혁 대표 역시 서울대 나오셔서 판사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요새 제일 잘 나가는 어떤 야당의 야권의 지도자로서 두 분이 최근 가장 핫한 이슈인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관련해서 토론을 붙는다고 하니 기대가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런 생각은 조금 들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그리고 장동혁 대표 등 어, 지금 야권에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 보니 어, 이 토론 주제가 좀 여권에 불리한 주제가 아닌가? 이런 인상이 드는 어떤 기사였고요. 그리고서 덧붙여서 한동훈 전 대표는 뭐랄까 체면을 좀 구기신 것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도 토론했으면 정말 잘하셨을 것 같은데 조국 대표가 나는 전짜들이랑 안 붙는다. <laughs> 장동혁은 좋다 해서 이렇게 성사가 됐고 조만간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분위기만 올리고 성사되지 않는다. 그러면 저부터 신랄하게 두 분을 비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청래 대표, 아, 지금 상황에서는 뭐랄까 나오지 않, 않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두 분이 어, 법조인으로서 워낙 전문가이시기도 하고 그 정청래 대표가 참여했을 때 뭐랄까 조금 어, 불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안 나올 것 같은데 만약 나온다 그러면 저는 정말로 정청래 대표에게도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이 토론 하루빨리 성사가 돼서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까지 기사까지 다뤄봤고요. 세 번째 기사, 저희가 경제지인 만큼 경제 기사 안 다뤄볼 수가 없죠. 세 번째 기사 이렇습니다. 네, 서울 주거형 오피스텔 경매시장에서 인기. 야, 이러네요. 오피스텔은 사실 어, 매매 시장에서는 인기가 사실 없죠. 근데 왜 인기가 있는지 알아보죠. 이렇습니다. 십일 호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 이후 아파트 진입이 어려워지자 투자 수요가 오피스텔로 유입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형 오피스텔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경매 시장에서도 인기라는데 살펴보시면요. 이십사 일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주거용 오피스텔의 낙찰률은 삼십이 점 삼삼 퍼센트를 기록해 전달 대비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삼 년 사 개월 만에 가장 높은 낙찰률인데 어, 규제 회피를 위해서 아파트 대체제 성격이 강한 오피스텔로 수요가 이동한 결과로 풀이가 됩니다. 서울 송파구의 감정, 감정가 이억 팔천만 원 하는 한 오피스텔은 십일 퍼센트 높은 삼억 천만 원에 낙찰되는 등 감, 감정가를 넘-, 넘겨 낙찰된 사례도 꽤 있다고 합니다. 매매 시장도 대형 오피스텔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뚜렷합니다. 전국 오피스텔 매매가는 오 개월 만에 상승 전환했고 특히 서울 오피스, 오피스텔 매매 가격이 상승폭을 크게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아파트 규제 강화로 매매 시장의 수요 변화가 경매 시장으로 확산 중이다. 대형 평형 중심으로 풍선 효과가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뭐, 어, 나름 어려운 기사이긴 한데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아파트 못 사게 하니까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다. 아시다시피 십일 호 대책 이후에 아파트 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 기사에 나와 있진 않지만 찾아보니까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니라 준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아직까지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요. 아시다시피 서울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됐죠. 이제 빚내서 아파트는 못 사는데 빚내서 오피스텔은 아직까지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기사는 그래서 오피스텔 가격이 보시다시피 낙찰률도 오르고 있고 매매 가격도 변동률이 상승폭을 올리고 있다. 이런 취지의 기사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아시겠지만, 어, 아파트를 선망하는 알 수 없는 좀 이상한 풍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은 항상 높은데 그에 비해서, 어, 오피스텔 가격은 항상 낮았죠. 전세 가격은 높은데도요. 어, 지나치게 이 격차가 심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오피스텔 가격이 뛰기 시작했다. 이렇습니다.
아무튼 어, 십일호 부동산 대책 이후에 지금 진보 정권의 약한 고리로 부동산 대책이 꼽히는데 이번, 어, 정권에서도 아직까지는 어떤 비판적인 분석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 시월 십일, 십오일 이후로 많은 시간이 지난 것은 아니라서 수도권 집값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좀 신중하게 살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들 뭐랄까, 어, 그 여파로, 어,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다든지 아니면 수도권 집값이 다른 곳이 오른다든지 이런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저희가, 어, 예의주시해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 마지막 기사 다뤄보시죠. 마지막 기사는 피디님이 이 기사를 뽑아주셨네요. 자, 제목 이렇습니다. 내란 방조 재판 한덕수 접견 후 문건 기억 안 난다. 형량 낮추기 꼼수. 기억 안 난다. 이랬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제가 알기로는 서울대도 나오시고 하버드도 나오시고 국무총리 두 번 하시고 야, 관료로서 초엘리트의 길을 걸어오셨는데 대통령실 접견 후 들고 나온 문건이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네요. 기자분께서는 꼼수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어떤 뉴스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십이삼 비상계엄 당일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접견한 하고 나온 후에 들고 있던 문건에 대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진술하셨습니다. 아, 서울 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사 부 이진관 부장판사조, 요 판사님도 얼굴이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아시게 됐는데요. 이십사일 어제 열린 한 전 총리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방조, 내란 중요 임무 종사 등 혐의 사건 속행 공판에, 공판에 대해서 피고인 신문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특검은 한 전 총리에게 대통령실 집무실에서 나올 때 들고 있던 문건이 무엇이었는가? 요렇게 물었는데 한 전 총리는 고개를 저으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했습니다. 특검이 이어서 포고령을 갖고 나온 게 아니냐 물었더니 한 전 총리, 당시 상황이 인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정말로 아니었다. 그런 것이 부끄럽기도 하고 국민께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끄럽다고는 하셨네요. 법조계에서는 이 같은 한 전 총리의 진술에 대해서 형량을 낮추기 위한 꼼수다, 이렇게 풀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은 날 윤 전 대통령 내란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윤 전 대통령이 작년 오월에서 유월 삼청동 안가에서 비상대권과 계엄을 언급했다며 자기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어서 당시에 그 자리에서 윤 전 대통령의 무릎을 꿇은 사실도 인정했다고 합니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일개 사령관이 대통령에게 무례한 발언을 했구나 하는 생각에 무릎을 꿇었다. 술도 한두 잔 들어가서 한 말이다. 저에게도 충격적인 일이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권규홍 기자가 썼네요. 자, 벌써 벌써 다음 주면 십이월 삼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시겠지만 작년 십이월 삼일 국회가 군인들이 유리창을 발로 깨 부수고 들어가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그리고 일 년 동안 탄핵, 그리고 탄핵 인용, 그리고 조기 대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선출, 그리고 삼 대 특검의 출범, 아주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재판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단죄가 이루어지고 있진 않죠. 지금까지 구속된 사람들은 여러 군인들을 비롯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 한덕수 전 총리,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이렇게 구속 재판 중입니다. 이 기사는 이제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기사를 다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대도 나오시고 하버드대까지 나오신 분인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니 우리나라 어떤 지성인들, 지식인들, 학자들, 관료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게 하는 그런 기사가 아니야, 아니었는, 아니었나 싶습니다. 덧붙여서 군인들의 이런 충격적인 진술들은 매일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씁쓸한 뉴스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선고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좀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동방신기 첫 회는 네 가지 뉴스 다뤄봤는데요. 첫 번째 뉴스는요. 맛집은 네이버, 대중교통은 카카오. 뭐랄까 두 기업이 경쟁을 하면서 우리 이용자들, 소비자들의 편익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기분 좋은 뉴스였고, 두 번째 뉴스도 어, 이랬죠. 조국 대표와 장동혁 대표가 조만간 토론을 할 것 같다. 아주 흥미롭고 또 이 또한 토론은 언제든 좋은 것이니 조, 기분 좋은 기사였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네 번째 뉴스는 뭔가 아쉬움이 남는 기사였죠. 세 번째, 서울 주거형 오피스텔 경매시장에서 인기 이랬고, 네 번째는 한덕수 전 총리 형량 낮추기 꼼수, 이런 뉴스를 다뤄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동방신기는 여기서 마치는데요. 저희가 내일부터도 아침 아홉 시에, 일단 아홉 시인데요. 시간이 어떻게 될지는 어, 추후에 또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오늘 첫 회를 시작으로 앞으로도 힘차게 동방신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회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도 감사드립니다. 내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